네, 저는 지금 서울 커피앤티 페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, 노블트리 회사라는 곳인데요. 바로 이곳은 국내 브루잉 머신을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. 먼저 상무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 노블트리는 기존에 주전자를 가지고 내렸던 그 드립커피를 머신을 통해서 자동으로 추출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자동 드립커피 머신을 제조해서 개발하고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네.
네, 자, 머신, 특히 드립하는 그런 것들을 기계가 해준다 이런 거네요.
네네네, 그렇죠. 전에는 보통 사람들이 뭐 3년, 4년씩 이렇게 주전자를 들고 스킬을 연마를 해서 추출을 많이 했는데, 이제 그게 장점이면서도 그런 게 실제 사업을 할 때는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저희도 직접 사업을 해보고, 아, 이게 이제 좀 시스템화가 필요하겠구나 해서 이제 그 만들어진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, 지금 그렇다면은 이런 테크닉도 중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사람이 하는 그런 테크닉을 기계가 더 뛰어넘을 수 있다 그런 거죠.
숙련된 그 바리스타의 테크닉을 뛰어넘기는 사실 쉽진 않아요. 그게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이기도 하고 장점이기도 한데, 이런 저희가 제작한 그 아이레아 같은 드립머신은 적어도 평균 점수를 좀 많이 좀 높여주는 그런 방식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누가 사용을 해도 어느 정도 수준급 이상의 커피를 항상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거를 목표로 해서 만들어 놓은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네, 아무래도 자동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커피 맛도 다 이제 똑같이 편차 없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아, 예, 예.
또 다른 특장점이 있을까요?
네네네. 저희 아이레아 같은 경우는 실제 저희가 로스팅도 하고 핸드드립커피 사업을 직접 해봤던 그 dripper로서 실제 드립커피를 내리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기능들을 다 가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실제 우리가 이제 주전자를 사용할 때 물 온도가 식는 그런 부분을 그대로 보일러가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게 한다든가, 또는 드립커피 한 잔 추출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
네.
그거를 한 번에 5잔씩 내릴 수 있게 한다든가, 그 다음에 각기 더 다른 온도, 그 다음에 스테이지별로 유량을 개별적으로 다 조절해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네. 듣기만 해도 아, 이것을 빨리 들이고 싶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하고 계시는 업체분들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 노블트리의 이 브루잉 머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